네, 안녕하세요. 열정코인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구월 십육일 월요일 오후 두 시 삼십오 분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추석에도 알찬 종목 빠르게 담아 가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추석에도 수익은 여러분들 놓칠 수 없죠. 수익률부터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날짜 잘 보시면요, 구월 십이일이고요. 정보방에서 단기 매집 종목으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요 수익코인 급등 쏘면서 무려 이십이 퍼센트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여기서 수익이 끝이 아니고 핸들코인까지 단기 급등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이십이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수익코인 핸들까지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자, 이런 식으로 급등하기 직전 코인들은 반드시 급등 전에 그 단서를 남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보방에서 이러한 급등 앞둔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 근거까지 싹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정보방은 늘 말씀드리지만요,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달아뒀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누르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단언컨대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돈 한 푼 받지 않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코인은요, 바로 자 스택스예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 단기 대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일봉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유월 달부터 해서 큰 하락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나와 주었죠. 하지만 요렇게 큰 하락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뭐다? 어? 이 천팔백 원 부근에서 계속적으로 지지를 그래도 받아주고 반등이 나와 줬구나. 자, 어디까지 반등이 나와 주었냐? 이천이백 원 부근까지는 정말 단기간에 나와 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백 원 부근이 왜 중요하냐면요, 굉장히 주요했던 이 매물대예요. 그쵸? 그래서 늘 이 구간이 저항으로 작용할 때가 있고 지지로도 작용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천팔백 원 찍고 올라오더라도 저항을 맞고, 또는 돌파 테스트 이후에 또 한번 찍어주고 천팔백 원, 그 다음에 이천이백 원 돌파 이후 돌파하고 나서 슈팅이 나와주고, 다시 한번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도 천팔백 원 찍고 이천이백 원까지 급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항 맞고 떨어지고 돌파 테스트 두 번 이후에 또 돌파를 해주는 이러한 패턴들을 우리가 이 스택스의 현재 흐름을 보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다라는 거는 이 천팔백 원 부근에서는 단기간에 이천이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사실도 알 수 있으면서 현재 눌러주고 있죠. 이렇게 이천이백 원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눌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요, 팔월 오일에 찍어주었던 이 저점 이후에 이 추세선들 보시면 팔월 오일 이후에 추세선이 만들어주면서 구월 초에는 추세선 지지와 매물대 지지까지 받아서 다시 한번 이천이백 원까지 올라온 모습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스택스 요 놈을 매수해서 다시 한번 이천이백 원까지의 단기 반등을 노려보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잘 보시면 현재 이천이백 원을 기준으로 ascending triangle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수렴 끝에 거의 다다랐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이 종목을 빨리 지금이라도 매수해서 현재 전체적인 상승의 흐름에서 아래 구간에서 잡아서 수렴 끝에서 단기적으로 이천오백 원과 이천칠백 원까지의 가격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단순하게 이천이백 원까지만 하루 이틀 사이에 노려보더라도 칠 퍼센트가 넘는 단기 수익 만들어드릴 수가 있는 자리고, 이 구간에서 ascending triangle 형성되고 지금까지 패턴상 돌파 테스트 이후에 돌파를 했던 모습을 보면 다음 유력 구간인 이천오백 원 선까지만 우리가 노려보더라도요, 지금 이십이 퍼센트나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는 자리예요. 이런 코인들, 이렇게 상승이 완벽히 거의 정해진 코인들을 여러분들 노리셔야 추석 기간에 나가신 돈을 다시 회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단기적으로 볼 때는요, 주요 지지대이자 매물대 체크해 주시고 다음 수익 구간은 다음 매물대이자 저항까지 일 차적으로 노리면서 전체적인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는 또 다른 전략적인 패턴이 형성되어져 있는지, 거래량이 충분히 나오고 있는 코인인지 여러분들 이런 것들 파악하시면요, 충분히 단기로 당일 수익 꾸준하게 노릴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매매를 근거를 잡아서 당일 수익이나 단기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뒀으니까요, 그쪽으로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영상은 제가 촬영하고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 갭이 좀 많이 존재해요. 그래서 매번 어떻게 될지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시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영상만 절대 보지 마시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꼭 들어오셔서 지금까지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인증해드렸던 모든 종목들에 대한 투자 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석 연휴 기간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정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